아이씨. 얘 근데 솔큐 하지 않아요? 솔큐로 솔저로 천상계 구간에서 잘하네? 한번 볼까? 하는 꼬라지 좀?
그 방벽이 어디까지 남아있을까?
와우. 아, 잘하긴 하네. 아, 솔저 나갈까? 아, 솔저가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? 아, 나 점수 진짜 언제 올라가는데 나는 구 승 일 패라고? 아, 솔저가 지금 좋은가? 솔저를 좀 해야 되나?
넌 아냐 참아.
아, 솔저 진 근데 진짜 솔저 저 잘해요. 아, 진짜로. 여러분 보면 놀랄걸? 아,
자리야.
아, 저, 저, 아, 저, 저, 아, 저, 아!
아,
솔저 빼요 빨리.
네.
S 찍을까? 기다려봐. 빨리 빡세게 해보자.
아, 어, 정말 없다.
쌍이랑 밟았어.
소몰린 저 안 돼요 지금.
아, 나 안스 때문에. 아, 괜히 솔저 해가지고.
뺐다.
자리야. 공지할게요.
필요 없다.
공지할게요.
왜?
아, 진짜 뭐가 이렇게 안 돼? 어? 아, 뭐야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뭐야?
일이에요.
아, 아, 진짜. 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이씨, 아, 손이 문제야. 아, 왜 이래 갑자기? 아, 진짜.
공격, 공격. 할만, 할만.
아, 이번 판 존나 말렸다. 아, 이거 다 안스 때문이야. 아, 솔붕이 꺼내가지고. 아, 씨.
몇 그래요 몇 그래요 몇 그래요 몇 그래요. 어, 호그 나왔네? 그 아니 이걸? 좋다. 자, 지금부터 빡게임. 지금부터 시작. 오른쪽 내가 진짜 꽉 막아줌.
이거가 너무 불리하다 지금.
어우, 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.
돼야 된다 얘들아.
지렸다. 아 이게 아 이게 끌 아 이게 묶인다고?
된다고 이게?
와.
어, 어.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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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여기까지 밀 수 있을까? 아, 졌어? 아. 오! 오! 와! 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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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아, 이거? 이걸 이기네.
가자! 지렸다. 와, 이거 진 건데 이겼네? 그냥 졌는데 승리로 쳐준 거야 이거. 마지막 어떻게 된 거지? 아, 여기서 못됐거든. 여기서 진짜 개못됐거든. 자고. 아, 근데 정리가 빨리빨리 안 됐네. 그리고 또 둔피가 와가지고 내가 왔다! 아, 근데 모이라가 진짜 신의 한 수였다. 와, 미쳤다 진짜. 아니, 모이라를 들고 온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크, 지렸다. 좋았다. 한 판 남았다. 가즈! 어? 이거 루모 진짜 하는 거 아니지? 잠깐만, 이 컨셉 아니지? 아이디부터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 이거 심상치 않은데? 야, 한쪽. 야, 한쪽 돼? 한쪽 돼?
야, 오른쪽에 트레 있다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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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쪽 돼? 아, 안되겠다.
아, 씨발. 뭐, 뭐, 존나 커.
야, 트랙까지 잡았다. 야, 못 살려 이거. 가자 가자 가자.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이거.
아이는
원숭이 반피.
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.
원숭이 개피.
약간
못 살려 못 살려. 개이득이야 이거.
야, 진짜가 존나 잘했다 방금 진짜.
하나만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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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그렇지.
아, 아, 아.
지렸다. 이게 나야.
너 뭐?
아, 야 위에 살린다, 위에 살린다. 이거 빨리 가봐. 나이스.
이번에 화물 밀어봐. 저 싸운다.
야 이거 왜 터져 내가.
상단 좀 싸. 이거 좀 움직이게 도와줘. 괜찮아.
야, 뒤틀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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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줄 수 있니? Thank you.
야 이거 거의?
한조필 한조필 야 거기 한조필 한조필.
거점에 메르시, 거점에 메르시.
아씨, 나 보여?
까비 점프한데 거기?
아, 맞네. 살...
형이 트레를 봐주면 되지 않을까?
아, 한조 존나 잘 쏴. 아, 뭐야.
에코 좀.
아, 말이 되냐 진짜. 나 뭐, 가지를 못하겠어.
뽕을 뽕을 좀 해주면 안 될까? 뭐, 나, 나 혼자 찍고 내가 시식이 다 맞은 다음에 그냥 내절해야 돼.
어? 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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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너무 할만해. 좋아, 좋아, 좋아.
야, 둘 잡았다. 둘 잡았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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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야, 밀고 와봐. 나 잡혔어. 가져야 돼, 가져야 돼.
아, 씨. 아, 뭐 적당히 잘해야지 진짜.
야 하나 쓰면 없어. 하나 앞에 수면 없는 거.
이 층에 오고, 이 층에 오고. 나, 나, 나. 그렇지, 잘했어.
안 돼, 안 돼.
야 메르시 개피.
한조 잡았어, 한조 잡았어.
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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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안 가.
잘해요, 잘해요, 잘해.
트레도 필, 트레도 필.
잘해요, 잘해요, 잘해요.
아이고.
잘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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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요.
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.
우리 이제 해줘. 야, 레킹볼 잡아줘, 레킹볼 잡아줘, 얘들아.
시간 남겨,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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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아야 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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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시간 남겨야 돼, 시간 남겨야 돼.
루시오 루시오 루시오.
시간 남겨야 돼. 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. 오.
형, 마트를 좀 봐줘, 마트를 좀.
봐주고 있어. 와, 한조 X 잘한다. 뭐냐 이 새끼?
아, 나, 내 씨발.
형.
아, 뭐야 씨.
야 그거 끌리면 어떡해.
이 새끼 미, 미래를, 아, 이 미래를 미래를 봤다니까?
자리야 잡았고, 트레 잡았다.
아, 뭐야?
천천히 해, 천천히. 애쉬, 애쉬.
오케이.
아, 나 오늘 X같네 진짜.
어, 찍었다.
아,
이거 뭐 올라왔다, 이거.
어 이거
아이고.
자리야 보자. 자리야 노주방.
아, 나 게임, 아, 나 말리네 진짜. 아!
형 안 죽기만 해봐, 안 죽기만.
아, 아, 자, 아 장난치는 게 아니라 너 진짜 너 트레 절대 못할걸?
태준이 형.
저 새끼 핵이야. 아, 진짜 한번 해봐.
형 십칠 데스야?
아, 한번 해봐.
아, 십칠 데스야? 도망가 죽기도 힘들어요. 근데 트레 들고.
좀 심한데? <laughs> 야, 많이 심한데? 십칠 데스. 겁나 먹은 다음에 진짜.
아니 근데 진짜 힐이 안 들어와요. 아, 트레 힐 안 받아.
아, 이거 일 탓을 하네?
트레가 heal pack 먹는 거 아니, heal pack 먹어야지 때는.
이거를 일 탓을 하면 대체 이건 양심이.
아, 화이팅! 아, 일단 야, 일단 이겨야 되니까 화이팅! 너 뚱이한테 한번 진짜 당해봐라 너. 뭐야 이 새끼.
야, 원숭이 원숭이.
왜, 얘 왜 이래 얘.
이거 포 도와 좀 해줘, 포 도와.
아니 쟤, 쟤 왜 이러잖아.
어, 나도 아픈데?
야, 트레 뒤돌온다, 트레
야, 프리 프리 우리 프리 살려.
나 힐 먹었어, 힐 먹었어.
뒤돈다.
트레 보러 왔어, 트레 보러 왔어.
힐 없대. 어, 이거, 이거, 포 도와줘.
자방 빠졌고.
트레 캠 봐주고. 트레 내 앞에.
트레 반피.
빠졌어, 트레 빠졌어.
이거 뒤에 원숭이, 뒤에 원숭이 던졌다.
야, 원숭이 원숭이
사려 사려.
뒤에 원숭이.
살려.
살렸잖아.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.
좀, 좀, 좀.
야, 내가 산다.
빼야지.
아나온 아나온 아나온.
뒤로 빠진 거, 뒤로 빠진 거.
메르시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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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 피따길.
그래,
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. 나이스 나이스.
<laughs> 거짓말이야, 이 지랄.
아니 나 웃긴 게 야, 나 한조 때리다가 메르시 필브리핑 듣고 메르시 때렸거든? 싫어. 근데 풀피야.
메르시 피 한 칸 달아 있었다.
형 맥크리 하면 랭커 갈 듯. 태준이 형 화이팅.
야, 랭커는 못 가. 먹었다.
아니야.
에이 원숭이 또 지랄한다. 얘 왜 이래?
이제
야, 이 층 맥크리. 계단 맥크리, 계단 맥크리.
뭐야?
야, 달아보자. 달아 방 빠졌다. 이거 메르시, 메르시부터. 메르시.
엘 잡았어, 엘 잡았어.
브리 반피, 브리 반피, 브리, 브리, 브리.
야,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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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 브리 가짜 브리 가짜 브리. 브리 잡고.
진짜.
아니 이걸 왜 줘? 불 잘랐는데 메르시랑 맥크리 잘랐는데 왜 줘? 브리까지 잘랐는데?